부터는 다이어트 식단 완전 정복을 알아볼 건데요. 어떤 꿀팁을 좀 준비하셨나요?
다이어트 식단 하면은 맨 처음 생각나는 게 무염식.
아, 밍밍하게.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뭐든지 다 막 양념을 안 쓰다 보니까 사실은 맛이 없어요.
예.
그러면 이제 우리가 오래 지속하기가 어려워지는 거죠.
맞아. 못 먹어.
맞아요.
제가 오늘은 그래도 조금 다이어트 하실 때 비교적 당질로부터 좀 더 안전한 그런 양념을 좀 고르는 방법, 그걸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아. 예.
네.
자, 그래서 앞에 지금 다양한 조미료들이 좀 나와 있어요. 뭐 굴소스도 있고 뭐 케찹도 있고 여러 가지가 좀 있는데 당질이 낮은 조미료가 어떤 건지 가장 좀 낮을 걸로 생각되는 거를 두 가지만 적어볼까요?
아, 너무 쉽네요.
아, 이승신 씨.
쉬워요? 쉬워요?
매일매일
쉽다고.
예.
삼시세끼를 하는 사람으로서
예.
네네.
너무 쉬운 문제를 내주셔가지고.
네네네.
네.
예.
보겠습니다.
아, 식초.
식초.
우리가 식초 다이어트 들어보셨죠? 식초 다이어트.
네네네.
네.
왜 식초 다이어트가 나왔겠어요? 당질이 낮으니까 식초 다이어트를 하지 않았겠습니까?
아.
그리고 여기 아가베. 저는 설탕을 안 쓰고 아가베를, 이 비싼 아가베를 사가지고.
이거 비싼데.
예. 아가베 좋다는 얘기 많죠.
사실 아기들이 먹는 거는 건강할 거라는 믿음이 있잖아요.
아가베. 네, 그렇죠.
그럼요.
오. 오정태 씨는?
저 같은 경우는 식초랑 카레가루.
네. 카레가루.
예. 건강 좋아 보이지 않습니까?
평소에 요거 두 개 좋아하시나요, 오정태 씨?
아니요.
안 좋아하니까 정답일 것이다.
예, 정답입니다.
아, 예, 예. 네.
과연 뭐 저당질 조미료 어떤 건가요, 선생님?
자, 우선 저당질 조미료에 해당이 되는 거는요, 식초 정답입니다.
오, 야, 역시 이승진 씨가.
식초 정답. 네. 자, 그다음에 두 번째 저당질은 카레가루입니다.
네. 오!
오!
아, 오정태.
네.
예.
우와!
자, 그다음에 세 번째 저당질은요, 소금.
소금.
소금이요?
소금.
그리고 어찌 보면 가장 저당질일 수도 있어요.
어?
버터.
버터가
네.
버터요?
저당질이에요?
네.
버터가 저당질이에요?
아니, 버터는 선생님, 버터는요, 한국 음식에 있어서 이렇게 뭐 쓸 일도 없을 뿐더러
네. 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고지방 아닙니까?
네.
고지방이 어떻게 당질이 낮습니까?
왠지 살찔 것 같고.
맞아, 맞아, 맞아.
여러분들이 좀 구분하셔야 될 게 고지방 이퀄 고당질은 절대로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칼로리는 높지만 이게 당질이 많아서 높은 게 아니라 버터는
아. 예.
어허.
지방 때문에 칼로리가 높은 거기 때문에 당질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더 안전하게 쓰실 수 있는 그런 양념류이고요.
예. 자, 그래서 여기 앞에 지금 계단이 있습니다. 4위부터 1위까지 있는데 네. 저당질과 반대되는 고당질은 뭐 당연히 우리 몸에 좀 안 좋다는 얘기인데 4위부터 바로 한번 공개를 해볼까요?
그렇겠죠.
자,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쓰시고 있는 4위가 바로 굴소스입니다.
예. 예. 굴소스.
굴소스 정말 많이 쓰는데.
네, 10g을 기준으로 했을 때 당질이 굴소스에는 3g 들어있기 때문에 상당히 많이 들어있어요.
예.
자, 그다음에 3위는 바로 케첩이에요.
아.
케첩.
네.
아까 오정태 씨가 그렇게 좋아하던 케찹.
<laughs> 네, 케첩은 10g당 4g의 당질이 함유가 되어 있고요.
예. 오. 예.
그다음에 2위가 바로 아가베입니다. 2위가 바로 아가베입니다.
아가베 그거 좋은 건데 선생님 그거 잘못 알려주신 거 아니에요?
사실 저도 많이 쓰는데.
네, 그러면 일단 설탕을 1위에 올려놓고 1위에 대해서는 아마 여러분들이 별로 의심의 여지가 없을 거예요.
설탕.
네.
네.
이렇게 해놓고 이제 2위인 아가베 시럽이 나쁘다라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설탕하고 아가베 시럽을 비교해보면 GI 지수가 아가베 시럽이 훨씬 더 낮아요. 그러니까 GI 지수가 낮다라고 하는 건 혈당을 빨리 올리지 않는다라는 뜻인데 이 당의 종류가 포도당보다는 과당이 주로 많이 들어있기 때문이거든요. 근데 사실은 이제 과당은 당도도 굉장히 높고 이것이 바로 이제 간으로 가서 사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아가베 시럽이 GI 지수가 낮다고 해서 너무 안심하고 많은 양을 사용하시는 거는 조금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네. 자, 근데 이렇게.